자, 스물한 번째 문장입니다. 수색, 즉, 백의, 여, 심, 강, 즉, 하, 기, 청, 청, 연. 어떻게 끊어 읽을까요? 수색, 즉, 백의, 여, 심강, 즉, 하, 기, 청청연. 토를 달아보시면 수색은 즉 백의로되, 여, 심강즉, 하기, 청청연고. 이 문장에서 여자가 중요한 글자죠. 여자는 같을여, 만열, 만일여 이렇게도 쓰이는데 이 문장에서는 갈 여자로 해석을 해볼게요. 수색은 즉 백의로되, 물빛은 곧 희지만은, 여심강즉 깊은 강가에 가게 되면, 그렇게 해석이 매끄럽죠. 곧 하기 청청연고. 하기라는 두 글자는 또 어떻게 해석할까요? 어쩌면 그렇게도, 이렇게 해석해 볼게요. 어쩌면 그렇게도 푸르고 푸르단 말인가. 해석 가능하시겠지요? 다시 해보지요. 수색은 즉 백의로되, 물빛은 곧 희지만은, 여 심강즉 깊은 강가에, 깊은 강에 가보게 되면, 가게 되면, 깊은 강, 강에 가면, 즉 하기 청청연고. 어쩌면 그렇게도 푸르고 푸른가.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매끄럽겠네요.
자, 이제 성독으로 읽어보겠습니다. 잘 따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
수색은 즉 백의로되, 여심강즉 하기 청청연고. 따라 읽어볼까요? 수색은 즉 백의로되, 여심강즉 하기 청청연고.
반복해서 또박또박 짚어가며 해석을 해보시고 토를 달아가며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